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칠 일 시행된 국가직 구 급 과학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과학은 오랜만에 접하기 때문에 좀 풀이가 설명이 매끄럽지 않을 수 있으니 그 부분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 번 문제부터 보겠습니다. 아, 일단 그리고 과학은 총 이십 문제인데 어, 물화생지가 각각 다섯 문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번 문제는 이제 오 번 문제까지 이제 생물 문제, 생명과학 문제가 진행이 되겠습니다. 네, 그럼 다시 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종 A와 B가 각각 단독 배양했을 때는 이제 점점 개체수가 늘어나다가 평형을 각각 이루는데, 이 둘을 같은 곳에 이제 그 배양했을 때 종 A는 점점 증가하다가 평형을 이루고 종 B는 좀 증가하다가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뜻은 종 A가 종 B를 이제 먹이로 삼았다라는 뜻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에 해당되는 것을 일, 이, 삼, 사 중에 골라야 되는데, 일 번의 경우에는 이제 벌과 꽃이 서로 이제 공생을 하고 있는 관계임을 알 수 있고, 악어와 악어새의 관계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상리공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거는 해당하지 않고, 예, 이거는 지금 경쟁 관계입니다. 그리고 이 번은 사냥의 시기를 결정한다. 이거는 서로 경쟁하지 않기 위해서 각각 분리가 되, 분리돼서 이제 그런 생활을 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이거를 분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수컷 버들붕어는 다른 수컷을 지킨다. 이거는 경쟁이라기보다는 포식과 피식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사 번이 네, 수로 경쟁한다. 경쟁이라는 말이 나왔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번은 세균과 바이러스의 공통적인 특성이라고 그랬는데, 일단 기억, 바이러스는 세포 구조가 아니고요. 그리고 세균과 바이러스는 둘 다 핵산을 가지고 세균만 독립적으로 물질 대사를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이 번입니다. 네, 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림프구 분화에서 이제 항체가 생성되는 과정을 나타낸 그림인데, 일단 기역, 니은, A가 뭔지 정리를 해야 됩니다. 기역은 형질세포고, 니은은 기억세포고, A는 이제 체액성 면역, 면역을 뜻함, 뜻합니다. 체액에 항체를 만든다는 뜻입니다. 체액성 면역은요. 그래서 일단 보겠습니다. 기역은 형질세포니까 아니고 A는 체액성 면역 맞고, X에 대한 이 차 면역 반응에서 네, 이, 다시 이제 이 항원이 다시 또 들어오면 이 기억세포가 다시 형질세포와 기억세포로 또 분화가 됩니다. 그래서 니은이 기역으로 분화하는 것이 맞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제 자율신경계를 나타낸 건데, 중추에서 뻗어서 이제 신장으로 가고, 이 신경절의 전, 절전, 이게 짧은 게 이제 교감이고, 절전이 긴 게 이 여기가 절단된 부위죠. 절단된 부위의 전이 긴 것이 부교감입니다. 이렇게 해놓고 보기를 보면 옳지 않은 것입니다. 예, A와 B는 자율신경계고요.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심장박동이 촉진되고, A 신경절 이전 뉴런의 신경세포체는 어, 저기 척수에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렸고, 말기에서 아예 아세틸, 예, 여기서 분비되는 호르몬은 아세틸콜린이 맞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이오비, 에이비오식 혈액형을 나타냈고, 일단 여기는 에이비형이고, B형과 에이비형에서 A형이 나오려면 여기는 비오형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B는 이 B, B가 만나서 B형이 될 수 있고, 그다음 B와 O가 만나서 비오형이 될 수 있습니다. B, B가 되는 확률은 어, 여기 아버지, 어머니인데 어, 그래서 이 둘이 자녀를 낳아서 B형이 되는 경우 중, 경우인데 B와 B가 선택될 확률은 이게 이분의 일이고 이분의 일이니까 두 개 곱하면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것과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분의 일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오는, O형은 오, 오인데 얘와 얘가 만나는 자녀는 무조건 비오기 때문에 B형이 됩니다. 지금 B형인 아들이 태어날 확률이라고 했죠. 그래서 사분의 일이 있고 이 중에서 오, 오를 만나느냐 비 오가 되느냐는 여기는 오는 하나가 정, 오밖에 올 수 없기 때문에 여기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이 있고 얘는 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B가 가는 확률은 또 여기에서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팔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하면 팔분의 삼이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육 번 문제부터는 물리 문제입니다. 이제 이 에이비씨가 여기 들어가면서 이렇게 내려가면서 알고리즘을 거쳐서 이제 걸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은 일정하고 운동 방향만 변한다. 속력은 일정한데 운동 방향만 변한다. 대표적으로 등속 원운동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A, B가 내려오겠죠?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한다. 이 중에 속력과 운동 방향이 모두 변하는 것은 A는 그냥 쭉 내려가는 거니까 운동 방향 변하지 않죠. 그럼 일단 여기 A가 오고 포물선 운동. 포물선 운동은 속력과 운동 방향이 시시각각 변합니다. 그래서 여기가 B가 되고 정답은 씨비에이 사 번이 되겠습니다. 네, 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현상과 가장 가까운 파동의 성질이라고 그랬는데 실, 실제 깊이보다 얕아 보인다. 이거는 이제 보자마자 굴절인데 이제 그 이유를 설명을 드리자면 일단 물속부터 보겠습니다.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물입니다. 이렇게 빛이 여, 여기 있는 물체가 있으면 이 물체로부터 나오는 빛이 이렇게 오는데 이렇게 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이 여기 있으면 이 물체가 여기 있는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실제보다 얕게 보이게 되고, 그다음 신기루는 뜨거운 바닥 표면 때문에 일어나게 되는데 만약에 만약에 이쪽에 물체가 있었다면 이 물체에서 빛이 나온, 어, 반사, 태양광으로부터 반사된 빛을 저희가 보는, 보는 것이 물체인 거죠. 그, 예를 들어서 빛이 뭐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가고 하는데 이 윗부분과 아랫부분이 온도가 다르면 여기가 뜨겁고 여기가 추우면은 빛이 이렇게 굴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의 눈이 여기 있으면 물체가 마치 여기서 온 것처럼 땅 밑에서 온 것처럼 보이게 됩니다. 이게 신기루입니다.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 굴절이고요. 다음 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팔 번 문제는 네, 전, 음, 원자 핵과 전기력 이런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역부터 보면 원자 핵은 플러스고 전자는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서로 당기는 방향입니다. 그래서 틀렸고, 원자의 핵이 전자에 작용하는 힘이 이렇게 당기는 힘이 F이기 때문에 전자도 원자핵을 F로 당깁니다. F는 예, 전하량, 원자핵의 전하량, 전자의 전하량 이렇게 돼서 힘은 같습니다. 그래서 전기력도 F입니다. 그리고 이 R, 이 R이 증가해서 전자가 만약에 열로 멀어졌다. 그러면 힘은 반지름의 제곱, R의 제곱에 반비례하기 때문에 멀어지면 크기는 작아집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구 번 문제는 이제 열원, 열기관 문제이고, 네, 이 뜨거운 티원에서 큐원의 에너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얘는 일로 일하는데 쓰이고 이제 큐이의 열 에너지로 남습니다. 그래서 이걸 넘기고 이걸 넘기면 기역은 맞고, 네, 열효율이 백 퍼센트인 열기관은 만들 수 없다는 것은 열역학 제이 법칙이라고 하는데 제가 왜 그런지까지는 모르고 일단 암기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무튼 그래서 니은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이게 일정하고 이게 커지면 이게 작아지는데 열 효율은 투입된 대비 이제 일을 얼마나 했느냐기 때문에 얘가 그대로인데 얘가 늘어나면 당연히 늘어나겠죠. 열 효율도. 그래서 낮은 게 아니라 높기 때문에 이것도 틀렸습니다. 아, 아 그리고 니은은 맞는 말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삼 번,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네, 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드브로이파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일단 운동량이 P와 이피인데 전자현미경이기 때문에 전자의 질량이 같고 속도가 이제 B가 두 배 더 큰 거죠. 그래서 A가 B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습니다. 두 배 작습니다. 그리고 물질파 파장. 파장은 운동량분의 상수이기 때문에 이 운동량이 클수록 파장이 작은데 A가 B보다 운동량이 작기 때문에 파장은 긴 게 맞습니다. 그리고 디귿은 이거는 이제 더 작은 구조를 구분하려면 파장이 작아야 되기 때문에 B가 더 잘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이제 십일 번부터는 지구과학 문제입니다. 이거는 이제 중위도 지역에서 일어나는 이런 기압의 현상이고, 보자마자 반시계로 들어가는 거는 이제 여기는 저기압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저기압의 중심 부근에선 상승 기류가 일어나고 중심에서 바깥으로 갈수록 기압이 높아지는 건 맞습니다. 중심 지역에는 구름이 있고 흐린 날씨가 나타납니다. 남반구가 아니라 북반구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엘니뇨는 무역풍이 약해지면서 일어나는 겁니다. 페루 연안은 이제 남아프리카가 남아메리카 쪽인데 용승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동태평양 적도 해역의 표층 수온이 높아지는 게 맞고, 서태평양이면 이쪽인데 해역의 강수량이 감소합니다. 그래서 가뭄이 일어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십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게 함량이 많을수록 딱딱하고 이제 화강암질의 그런 암석이 되고, 적을수록 현무암 쪽입니다. 해령이랑 열점에서는 현무암이 나오고, 이게 이제 좀 높은 곳은 이제 화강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 번은 맞고, 예, 고온의 맨틀 물질이 상승할 때 이게 여기가 해령이죠. 여기가 해령인데 A에 해당되기 때문에 여기는 틀렸고, A와 B가 냉각되어 생성된 암석은 화성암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퇴적이 아니라 쌓여서 생긴 퇴적이 아니라 화산 활동에 의해 생긴 그런 화산 작용으로 생긴 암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 판상절리는 이제 화강암 쪽에서 나오는 거고, 여기는 주상절리, A는 주상절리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에이치알도에서 주계열에 위치한 별, 에이치알도가 이렇게 있으면 뭐 주계열성은 이쪽에 있죠. 그리고 여기, 여기가 이제 온도가 고온이고 저온, 그 다음에 여기가 등급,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어, 일단, 일단 기역부터 보시면 주계열에 가장 오래 머무른 별은 A다. A는 이쪽쯤에 위치하기 때문에, 어, 질량이 높고 이제 수명이 여기에 있는 별보다 짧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고, 표면 온도가 가장 낮은 별은 예, 황색보단 적색이 더 그 저온입니다. 그래서 맞고, 그 다음에 이 C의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 네, 주계열성에 있는 별들은 수소 핵융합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나는 그런 별입니다. 그래서 정답은 니은 디귿 사 번입니다. 네, 니은 디귿이고, 다음 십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여기 가부터 보시면 맨 처음에 이 순서부터 보겠습니다. C가 이제 퇴적이 돼서 쌓였고요. 그 다음에 Q가 관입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관입이 뭐 이렇게까지 왔을 수도 있어요. 근데 침식되고 쌓이고 깎여서 이제 또 그 위에 B가 쌓였습니다. 그 다음에 A가 쌓였습니다. 그 다음 나중에 P가 이렇게 관입으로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순서가 C, Q, B, A, P, C, Q, B, A, P. 예, 맞습니다. 그리고 X의 반감기, 여기 X에 나와있죠? 반감기 백에서 오십 대인데 칠천만 년 걸렸죠? 그럼 이거 틀렸습니다. 그리고 삼엽충은 고생대인데 A와 B, 지금 P가 암석이 생성될 당시 이분의 일이라고 그랬고, 그러면 여기가 칠천만 년이죠. 그 다음 사분의 일은 여긴데 여기가 십사천만 년, 일억 사천이죠. 근데 고생대는 오억이기 때문에 발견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십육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온결합물질은 대표적으로 엔에이씨엘인데 전성, 연성 이런 거는 이제 나트륨이나 뭐 이런 알칼리 금속의 성질이죠. 그래서 이거 틀렸고, 상온에서 예, 소금 고체 상태로 존재하고 액체나 수용액 상태에서 전기전도성 띄고, 예, 양이온과 음이온이 정, 강한 정전기적 인력으로 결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산화환원 반응 문제고요. 바로 산화수를 매겨보면 여기는 플러스 일, 마이너스 삼, 여기 영, 영이죠. 여기도 영이고 여기는 영이 됐습니다. 그래서 산화수가 증가하면 산화가 된 겁니다. 엔투는 영에서 마이너스 삼으로 산화수가 줄었기 때문에 환원됐습니다. 그래서 틀렸고, 가에서 산화수는 증가하였죠. 수소의 산화수도. 나에서 환원제가 되려면 본인은 산화가 돼야 됩니다. 구리의 산화수가 증, 증가했는지 보면 영에서 이로 증가했기 때문에 맞습니다. 본인은 산화가 되면서 남을 환원시킨 환원제입니다. 구리는. 그 다음에 나에서 이게 일 몰이 생성될 때 반응한 씨유는 영 점 오 몰이겠죠. 일 대 이니까요. 영 점 오여야 일 대 이가 되죠. 그래서 영 점 오라서 여기는 틀렸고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삼 번입니다. 네, 그 다음 십팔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 문제가 오늘 문제 중에 제일 어려우셨을 거라 생각을 하는데요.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일단 반응 계수가 이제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이 대 비 대 이로 반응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제 가, 같은 질량, 같은 질량으로 에이비를 넣었고, 이제 이렇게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식으로 써보면, 네, 이렇게 성립이 됩니다. 그러면 어찌됐든 B가 남았는데 이 이비 중에 얼마만큼 뭐 이분의 삼이 쓰였는지 삼분의 사가 쓰였는지 알 수가 없고, 일단 여기랑 여기는 이 대 이임을 알 수 있고 여기도 이 대 이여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 앞에 일이 생략됐으니까 여기도 일이 돼야 되기 때문에 x는 이분의 일이 됩니다. 그래서 이건 틀렸고, 그래서 여기를 다시 정리하면 A 이렇게 식이 되고, 그 다음에 같은 질량을 넣었다고 했으니까 A 십 그램, B 십 그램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B 한 개는 오 그램이겠죠. 네, 일단 이렇게 두시고, 네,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됐으니까 이게 이분의 B가 남았기 때문에 여기서 쓰인 거는 이분의 삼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A와 이분의 삼비가 반응해서 C가 됐다는 것은 이 식에서 이 A는 삼 비, 이 씨 이렇게 되겠죠. B는 삼임을 알 수 있고요. 분자량은 네, 여기가 삼입니다. 네, A가 십 그램일 때 이비가 십 그램이었기 때문에 B는 오 그램이고 분자량은 B가 A의 이분의 일 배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그리고 반응 전과 반응 후 둘 다 이십 그램인데 부피는 몰수비가 부피비이기 때문에 여기는 부피가 삼이었고 삼에서 일 점 오로 두 배가 줄었기 때문에 밀도는 두 배로 증가하게 됩니다. 반응 후에요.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일단 케이더블유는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 이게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사 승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이 빈칸을 바로 다 채울 수가 있는데요. 여기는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 아, 마이너스 일이죠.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일 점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삼, 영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이 곱하기 십의 사. 그래서 그 피에이치는 마이너스 로그, 상용 로그로 붙여주면 되기 때문에 여기는 이 점 영, 사 점 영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보기를 보면 피에이치는 다가 제일 크죠. 산성 수용액은 피에이치가 칠 점 영보다 작은 거기 때문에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틀렸고, 어, 이거의 농도는 나가 가의, 어, 가의 십분의 일 배입니다. 네, 그래서 이것도 틀렸고, 그 다음에 오에이치는 다가 나의 여기다가 백, 백을 곱하면 이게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문제 보겠습니다. 네, 오비탈이고 일 에스에 전자 두 개 들어가죠. 그리고 이 에스에도 두 개 들어갈 수 있고 이 피와이에도 두 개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양자 수는 여기는 일, 얘네 둘은 이가 됩니다. 네, 이가 됩니다. 가와 나의 주양자 수는 다르고요. 가와 나에 들어갈 수 있는 최대 전자수는 두 개로 같고요. 탄소 원자에서 나와 다의 에너지 준위는 다릅니다. 에너지 준위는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리튬의 바닥, 리튬은 여기까지밖에 안 가죠. 다가, 다의 전자를 넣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틀렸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네, 제가 오랜만에 과학 문제를 제가 가지고 있는 최대한의 지식으로 좀 풀어보긴 했는데 어떻게 어찌저찌 풀리긴 했습니다. 근데 좀 틀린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 이해가 안 되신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질문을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예, 제 수학 문제 풀이 저도 이제 좀 머리도 쓰, 쓸 차원, 좀 쓰는 차원에서 이렇게 찍었는데 오랜만에 수학 문제도 좀 풀어보고요. 예, 많이 반응을 좋게 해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 과학도 올해 이천이십일 년도 거는 제가 지금 지나간 거 소방이랑 경찰이랑 해양경찰 이런 것까지, 그리고 앞으로 다가올 지방직 서울시, 뭐 또 경, 순경 이 차 등 해서 모두 풀어보고, 이제 수학, 과학, 사회 이 선택의 이제 올해 마지막인데 아무튼 잘 마무리 지어서, 어, 저 스스로도 만족하고 여러분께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